네, 나와주세요.
예. <laughs> 안녕하십니까. 마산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애터미 수호천사 이은정 세일즈 마스터입니다. <laughs> 저의 인생 시나리오를 발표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마산 문화동 21평 신혼 때 사둔 집 방 두 칸에 화장실이 하나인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2025년까지는 <clears throat> 이 집을 처분하고 30평대 제가 좋아하는 산이 보이는 방이 3개 그리고 화장실이 꼭 2개인 아파트로 이사 갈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인생 시나리오를 쓰면서 제일 어릴 때부터 꿈이었던 가족 별장을 가지는 게 꿈이었는데 제가 이제 올해부터는 이거를 꼭 인생 시나리오에 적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나이 60이 되는 31년도까지는 대지 300평대에 70평 이상의 2층 집을 꼭 지어서 가족 별장을 가질 것입니다. 그리고 차는 친정 오빠가 쓰던 10년 넘은 윈스톰을 타고 있는데 작년부터 신랑한테 결혼 10주년
안 보여. 배경화면이 있어.
되면 내년에 10주년이거든요. 내년 3월까지는 신랑이 원하는 차로 할부로라도 사준다고 큰 소리 치고 있어서 꼭 사줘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신랑도 그렇고 지금 코로나로 전혀 일을 못하고 있어서 2025년까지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빚을 모두 청산하고 승급 때 나오는 프로모션 돈은 사업과 가족들을 위해서 쓰고 제가 어릴 때부터 꿈이었던 나만이 쓸 수 있는 1억 통장 만드는 게 <clears throat> 목표입니다. 그리고 자녀는 지금 공주 올해 초등학교 들어갔는데 방과 후 과정을 지금 한 4개 하고 있는데 학원을 전혀 지금 못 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2학년 때부터는 공주가 하고 싶어하는 걸 하나씩 해줄 수 있는 엄마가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기부는 올해 공주 입학 기념으로 만원시 굿네이버스에 공주 이름으로 기부를 하고 있는데 매년 배수로 13579식으로 배수로 늘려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효도는 어른들 올해 1월부터 양가 어른들께 해모임까지는 못 드리고 한 5만 원대 건강식품을 지금 양쪽에 챙겨드리고 있는데 내년에는 해모임이랑 그다음에 개비로 이제 가족 형제 개비로 5만 원씩 내고 있는데 내년부터는 10만 원씩 늘릴 것이고 24년도부터는 매달 50만 원씩이라도 생활비를 보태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여행은 지금 코로나 시작과 동시에 여행은 전혀 생각을 못하고 있지만 올해 가을부터는 나아질 거라 생각하며 올해 가을에는 공주가 가고 싶어하는 제주도에 2박 3일이라도 여행을 가고 양가 어른들이 다 연로하신데 올해 가을에는 가까운 데라도 양쪽 어른들 다 모시고 가까운 데라도 여행 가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나를 목표로 하는 제 인생 시나리오 목표는 올해 팀장 도전을 하고 목표를 하고 있는데 지금 <clears throat> 저번 달에 이어서 이번 달에도 이렇게 격리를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십이 떨어졌지만은 지금 조금 조금씩 준비하고 있는 파트너님을 위해서 힘내고 5월은 팀장 도전 성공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